르무엘 왕의 어록, 곧 그 어머니가 그를 가르친 잠언이다. 오 내 아들아, 무엇을 말해줄까? 오 내 태에서 나온 아들아, 무엇을 말해줄까? 오 내가 서원한 아들아, 무엇을 말해줄까? 네 힘을 여자들에게 허비하지 말고 네 기력을 왕들을 멸망시키는 일에 쏟지 마라. 르무엘아, 왕에게 어울리지 않는 일이 있다. 포도주를 마시는 것이 왕에게 적합하지 않으며 독한 술을 좋아하는 것이 통치자들에게 합당하지 않다. 이는 그들이 술을 마시고 율법을 잊어버려 고난받는 백성들의 판결을 불리하게 할까 두렵기 때문이다. 독한 술은 죽을 사람에게 주고 포도주는 마음이 무거운 사람에게나 주어라. 그들이 마시고 그 가난을 잊어버리고 그 비참함을 더 이상 기억하지 않도록 말이다. 너는 벙어리처럼 할 말을 못하는 사람을 위해 입을 열어 변호하여라. 입을 열어 공정하게 재판하고 가난하고 궁핍한 사람들의 편이 돼 주어라. 현숙한 여인을 누가 찾을 수 있느냐? 그녀는 루비보다 훨씬 더 값지다. 그녀의 남편이 그녀를 마음으로 끝까지 믿으니 부족한 것이 없을 것이다. 그녀가 사는 날 동안 남편에게 도움이 되고 해가 되지 않는다. 그녀는 양모와 말을 골라 부지런히 손을 놀려 일한다. 그녀는 상인들의 배와 같아서 양식을 멀리서 구해온다. 또 아직 어두울 때 일어나 식구들을 위해 음식을 준비하고 여종들이 일할 몫을 챙겨준다. 또 생각하고 생각한 후에 밭을 사고 자신이 번 돈으로 포도원을 지으며 허리를 단단히 동이고 그 팔로 힘차게 일을 한다. 장사가 잘 될 것을 알고는 등불을 밤에도 꺼뜨리지 않고 손으로 솜뭉치를 들고 손가락으로는 물레를 잡는다. 그녀의 한 손은 가난한 사람들을 돕고 다른 한 손은 궁핍한 사람들을 돕는다. 눈이 와도 집안 사람들을 걱정하지 않으니 이는 그들을 모두 자주색 옷으로 따뜻하게 입히기 때문이다. 그녀는 자기 침대보를 만들고 자주색 명주로 옷을 지어 입는다. 그녀의 남편은 성문에서 그 땅 장로들 가운데 앉고 그곳에서 존경을 받는다. 그녀는 고운 베옷을 지어 팔고 상인들에게 띠를 공급해준다. 능력과 존귀함이 그녀의 옷이며 미래에 대한 두려움도 없다. 그녀는 입을 열면 지혜가 나오고 그녀의 혀에는 따뜻한 훈계가 있다. 그녀는 또 집안의 크고 작은 일을 보살피고 일하지 않고 얻은 빵은 먹지 않는다. 그녀의 자녀들이 일어나 그녀를 찬양하고 그녀의 남편도 그녀를 축복하고 칭찬하며 덕을 끼치는 여자들이 많지만 당신은 그들 모두보다 뛰어나다라고 한다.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움도 잠깐이지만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다. 그녀의 손에서 난 것을 그녀에게 돌려라. 그녀가 한 일에 대해 성문 안에서 칭찬이 자자하게 하여라.